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Today입니다.
삼십일 일로 예정된 한미 관세협상을 앞두고 대통령실이 협상 품목에 농산물이 포함됐다고 밝히자 전국 각지의 농민단체들이 서울에 모여 시위에 나섰습니다. 이십팔 일 서울 용산 대통령실 앞에는 오십여 개 농민단체가 모여 농축산물 시장 추가 개방에 반대하는 결의대회가 열렸는데요.
농민단체들은 국민 건강과 식량주권을 위협하는 농산물 추가 개방은 결코 있어선 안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한 과거 한미 에프티에이 체결 당시처럼 농민들만 일방적으로 희생당하는 일이 다시는 반복돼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백초희 기자가 시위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제사상 위에 한우와 쌀, 사과, 감자가 올려져 있습니다. 모두 한미 관세 협상에서 미국 측이 우리 정부의 시장 개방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진 품목들입니다. 낮 최고기온이 삼십칠 도를 웃도는 무더위 속에 상복을 입은 농민들이 이십팔 일 서울 용산 대통령실 앞에 모였습니다. 대통령실이 이번 한미 관세 협상 품목에 농산물이 포함됐다고 밝히자 육백여 명의 농민들이 반대 시위에 나선 겁니다. 이날 결의대회에 참여한 농민들은 미국산 농산물 수입 확대가 식량 주권과 국민 건강을 위협한다며 한 목소리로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원오 농민의 길 상임대표는 미국이 관세 서한을 보낸 스무 개국 중 여섯 개국만이 협상에 타결했다며 성급한 합의에 나설 이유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본은 관세를 십오 퍼센트까지 내리기 위해 쌀과 농산물은 물론 자동차까지 내주면서도 칠백조 원 규모의 투자까지 약속했습니다. 상황을 봐서 미국이 언제든 관세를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일찍 타결해봤자 더 오래, 더 일찍 수탈을 당할 뿐입니다.
한미 에프티에이 체결로 이미 큰 피해를 겪은 농민들에게 또다시 희생을 요구하는 협상이 이뤄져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몇십 년 전부터 에프티에이 체결하면 뭐를 주겠다겠습니까? 우리 농민들한테 통상 무역 이득 공유제를 해서 피해보는 농민들한테 주겠다고 약속한 정부가 어느 정부입니까, 여러분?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을 하는 이 정부들, 저 정부들 다 똑같은 정부입니다.
집회에 참가한 농민들은 농정 대전환을 약속했던 새 정부가 정반대의 행보를 보이고 있다며 강한 분노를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농산물 추가 개방이 현실화될 경우 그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내년 유월 전국 동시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묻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농민 동지 여러분, 정부와 국회가 마지막까지 우리 목소리를 외면한다면 지방 이제는 정말 행동으로 나서야 합니다. 진영을 가리지 않고 우리 농민단체, 우리 농민들은 내년 유월에 있을 제구 회 동시지방선거에서 그 책임을 꼭 물어야 할 것입니다.
이날 결의대회를 끝으로 농민단체들은 대통령실에 농민들의 요구를 담은 건의문을 제출했습니다. 한편 여덟 개 농민단체의 연대체인 농민의 길과 진보당 소속 국회의원 네 명은 서울 여의도 국회 본관 앞에서 농성 시위에 돌입했습니다. 이들은 한미 관세 협상에서 농축산물 시장 개방을 저지하기 위해 다음 달 사 일까지 농성을 이어가겠다는 입장입니다.
한미 관세 협상에서 농산물 시장 개방이 확대될 경우 농민단체들은 대규모 추가 농민 항쟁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팔월 일일 관세유예 시한이 임박한 가운데 우리 농업의 피해를 줄일 수 있는 협상이 이뤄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엔비에스 백초희입니다.